반드시 발언할 때는 사회한테 정해서 발언권을 받으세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저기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발표해 주신 김강녕 교수의 이렇게 입장 말씀이나 설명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또 진행하겠습니다. 자, 말씀해 주세요.
두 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그 시기에 제가 학교를 다니진 못하 연령적으로 그렇지만 그런 얘기도 듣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분이 그렇다고 뭐 콩으로 메주를 수도 고지가 안 들린다 뭐 이런 말처럼 그럴 뿐이 아니다. 딱 그런 결론이 나요. 저는 학문적으로 접근해 보니까 항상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 담느냐 이러는데 뭐가 조그만한 흠집은 옥에도 티가 있지 않습니까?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많은 큰 일을 해놓았는데 또 이 송재운 교수님은 모르는 사람 없어요. 글을 잘 쓰셔요. 그 기자로서도 담대하시기 때문에 파고 들어가서 다 심층 취재를 하셨고 송 교수님 쓰신 글을 제가 여기서도 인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국대학교를 제가 나왔기 때문에 초기에 들어서 그런 얘기를 얼핏 들은 것은 같다 하는 정도는 했는데 저는 제가 직접 겪어보지 않은 것은 나무 말은 안 들어요. 왜냐? 제가 본 걸로 느끼면 되는 거예요. 그분이 어떠냐? 송건호 박사님이 어떠냐? 제가 본 대로, 느낀 대로. 그분에 대해서는 제가 보고 느낀 것이 뭐가 있느냐? 말씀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딱 보니까 아이고, 이분은 단편적으로 평가할 분이 아니로구나. 몇 수를 단순히 뭐 두세 수 같으면 이 학자들이 도토리 키재기식으로 다투거든요. 장단점도 뭐 그럴 뿐이 아니고 어떤 때는 한 100수를 내다본 것 같네요. 제가 뭘 보면서 또 느꼈느냐면 시를 보니까요. 그렇게 힘이 납니다. 그리고 오늘 기다림 시라는 것도 시간이 없어서 못 해왔지만 써가지고 왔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두 편의 시를, 야, 이 속에 답이 다 들었네. 그래서 항상 아까 우리 송 교수님 석학이시면서도 의문에 현답해 주셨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 송재운 교수님이 학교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죠. 기자하시면서 그 심층 취재 보도하고 그게 다 하셨으니까. 그리고 또 그 자료를 제가 다른 분이 쓴 것보다는 송 교수님이 쓴 자료가 제일 알기가 쉬워요.
아니,
그때 그 발전상에 대해서.
이것도 사회자한테 걸려요. 제 얘기하면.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점을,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해피엔딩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결과가 지금 비참하게 됐을 때 같으면 그분 탓을 많이 하고 할 테지만 동국대학교도 얼마나 좋아져서 발전을 많이 했습니까? 또 우리나라 국군도 얼마나 융성해졌고 그 기다림의 시에서처럼 그 마무리처럼 그분이 그 소원이 이루어졌지 않는가, 기다린 끝에 우리 국군이 융성해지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또 저는 여시하면 뭐 그렇게 출발하는 금강경에서처럼 저는 우리 정천구 이사장님 통해서 항상 응? 나는 그렇게 들었다. <laughs> 왜 그분은 모르죠. 그러나 그분을 통해서 들은 것은 이제 많이 들었고 또 주신 자료나 이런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가서 본 자료를 보고 저는 그래서 제가 답을 해놓고도 잘한 것 같아요. 어떤 비유냐면 바둑의 수라는 것은 한 수만 보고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수만 보고 평가해 주세요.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세 수만 보고 평가해 주세요. 그런데 한 100수 정도 본다고 보면은 평가를 못 하죠. 그건 필요에 의해서 들어가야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전략적으로 보면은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 이런 걸 보는데 이 장기적인 것까지 다 들어있지 않는가. 아까 수평적 확대, 수직적 심화, 이것을 국방부에서도 자주 쓰는 말인데 사실은 이분에게 어울리는 말이거든요. 이분이 워낙 광폭해요. 또 워낙 광폭해서 실제적으로 돌아가시는 순간까지도 수행을 했기 때문에 깊어요. 겸손하고. 그래서 저도 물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무슨 데모했대요 그런 얘기만 듣다가 지금은 고지도 안 듣습니다. 왜 그러냐? 이런 인품을 가진 분이 무엇이 아쉬워서 그렇게 하실 분이고 또 5개월 동안 내무장관 했지만 참 깊은 뜻이 있어서 사임을 흔쾌히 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해보지 뭐 잘렸을 거다 뭐 이분은 사실은 이 학문을 하면서 이 복밭을 내가 찾았네 이렇게 했듯이 복돈입니다. 시대적으로. 그러니까 이분 가까이에서 나쁠 리가 없죠. 대통령이든 국민이든 제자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우리 총장님하고 짜고 친 것도 아니고 제가 순수하게 이렇게 느끼고 감화가 돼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감사드리는 우리 김선형 교수님은 항상 어려운 분이 부총장도 하시고 또 국방부 교수님도 하시고 그럴 때 그런 분인데 너무 과찬을 해주시고 우리 송재운 교수님도 과찬해 주시고 우리 이 박사님 과찬해 주셔서 회장님, 우리 정 총장님은 사실은 저한테는 스승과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배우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이 정도.
답변 좋고요. 예, 그 다음에,
하여간 우리가 저녁을 여기서 먹고 가려면 5시는 넘게 끓어야 돼. 자꾸
예, 좋고요. 예, 예, 저녁은 나중에 먹고, 좀 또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또 계십니까?
제가 하나 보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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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예.
보살들 보고 한 말씀 하시라고.
예, 저기 보충을 하나 드릴 게 있는데요. 그 백 박사님이 대전에 가서 이제 사표 내신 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사실은 전에 거기 저기 김영사에서 그 자료 나오기 전에 내가 그 책에 일부 썼어요.
예.
백 박사님이 그 그만두신 것은 미군정, 미국의 영향 때문이다. 그렇게. 근데 그때 제가 자료를 봤어. 미국에서 나온 그 영어 자료, 그때 당시에 뭐 공개될 때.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섰는데 그거를 소스를 내가 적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다시 찾아보면 있을 텐데 거기 그렇게 쓰였어요. 미국의 그런 것이 백 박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뭐 민족주의 사상도 있고 또 너무 그 불교적이라 그래서 말하자면 뭐라 그럴까 좀 자비나 뭐 그런 거가 강해서 이렇게 저 전쟁 내각인데 뭐 그런 식이에요. 미국의 평가가.
예.
그걸 내가 읽은 적이 있어요. 그 영문 자료로. 근데 그걸 내가 자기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자료가 분명히 있었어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또, 교장 선생님, 뭐, 예, 예. 예, 김한랑 교수님이 그 얼굴 보니까 질문 있는 것 같은데.
저기 김한환 교수님, 사회자가 사회를 잘 본다고 한마디 해주셔.
예. 예.
<laughs>
아니, 사회자가 이거, 나 지금 뭐냐면요. 이 다음에 정천구 이사님 나 사회 안 시킨다. 너무 까불었다고. <laughs> 나한테 마이크 너무 누구도 마음대로 못해. 그건 내가 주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질문 안 계십니까? 좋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사회자 관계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백성욱 박사의 정치활동 분석, 저기 제목이요. 그건 아마 한 달쯤 전에인가 이거, 그 카톡으로 이걸 봤습니다. 이거요. 원고를 못 봤죠. 그래서 방금 저 김 박사 제가 이걸요. 원고를 아마 내가 정말 지금 정독을 했습니다. 아, 정말 지금 난 지금 내가 또 일반적으로 뭐라 그랬습니다만은 일단 내가 사회 맡기 때문에 정독을 했는데 여기서 내가 머리에 가장 관심 어떤 거냐면요. 처음으로 백 박사님의 그 정치 철학, 사상, 공약 이걸 지금 요약해 주셨거든요. 이건 내가 백 박사님 이해하는데 엄청 도움됩니다. 제가 지금 정말 좀 알겠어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성욱 박사님의 정치 철학, 백성욱 박사님의 어떤 사상, 또 공약이란 건 실제 공약 아닙니까 지금요? 그 세약을 알면 아주 딱 뽑아주셨어요 지금요. 근데 여기 보고 예,
이건 제 사상만은 아니고 정경환 교수님이
아 지금 질문고 나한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저거 보니까 보면서 또 이거 다른 이 저 글을 보면서 말이죠. 어떤 생각이냐면은 무슨 이념으로요. 무슨 보수 진보 그 뜻이 아니고 백성욱 박사님의 이념, 정향, 이성, 성향은 어떤가 한 것이 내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아니 이걸 쭉 보고 봐도 어떤 입장이냐면은 보수 성향이나 이거 애국 충정이 느낀 것은 뭐 딱 보이고요. 그 방금 저 연판장 얘기도 해주셨지만 연방장이든 또 그 밖에 이제 민중정치든 자유상이든 기회균등이든 또 그 부정척결이든 철조망도 이겠지만 내 지금 감각으로는요. 오늘 현재 지금 파출소에 이렇게 장애물을 철거버리고 이렇게 일반 민중하고 묶은 것도 쉽지 않는데 당시에 이러니 지금 철조망을 철거했다는 것은 나한테는 획기적인 걸로 좀 들립니다. 말하자면. 그러면은 상당히 진취적이고 계획성이 보이거든요. 그것이 진보성 아니더라도 그 점 관련해서 지금 결론적으로 내 욕심 같아서는 지금 김 박사 여기서 지금 이념 성향에 대해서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빠졌으니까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자, 부탁합니다.
예. 이념 성향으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은 딱, 우리가 이제 일정한 체온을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추우면은 따뜻한 옷을 주고 또 더우면은 선풍기를 주고 그런 어떤 종합적인 체계적인 전체를 다 이렇게 내다보는 그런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부분과 큰 전체와 그 인터랙션까지도 다 통달하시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 바둑으로 말하면 한 수, 몇 수 이것이 아니고 아까 그 선지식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저도 이 불교 대학을 나오다 보니까 그 선지식이라는 말이 참 좀 닿습니다. 시대에 앞서서 다 애구편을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 분야가 됐든 문학 분야가 됐든 이분이 손만 댔다 하면 다 그 분야에 다 선구자적인 위치예요. 누구도 못 따라갈 정도. 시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그 시를 읽어보면서 힘을 받아요. 막 힘이 생겨요. 그 다음에 이 정치를 보니까 이렇게 판을 넓게 짠 사람이 없어요. 이 정견 발표 아까 한 거 보셨죠? 요즘 나오는 거 보세요.
단편적이지 이렇게 폭넓게 이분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떤 부분 뭐 대입소 원리도 대가시지만은 부분과 전체와 인터랙션 그 상호작용과 그 또 대입소의 원리 이런 것조차도 다 통달하신 상황에서 항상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셨던 것 같은 그 선지식이 그렇지 않습니까? 꼭 필요한 시점에서 그러니까 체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추우면은 옷을 따뜻하게 해주고 더우면은 시원하게 해주고 이것을 옷을 따뜻하게 해준 것이 좋으냐 시원하게 해준 게 좋으냐 이렇게 편을 가를 수 없는 것처럼 소우주란 말에 이제 다층성을 많이 얘기를 하고 감히 이렇게 헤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무궁무진하다. 이 박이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밖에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이분의 사상에 대해서 세자로 오면 박이정이다. 넓고도 깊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정치 분야도 저보고 연구를 하라고 하더라도 이게 연구 분야가 오히려 무궁무진합니다. 이게 책이 몇 권 나오겠네. 이런 분야를 왜 지금까지도 손을 안 댔지? 이분은 다 방향을 제시했는데 이런 생각을 했고 또 다행히 운이 좋아서 명사회를 보시면서 부각을 시켜주셨는데 사실 우리 정 총장님 글에 그렇게 많이 나와서 오늘 제가 활용해서 이 제목으로 붙여서 발표한 것은 어쨌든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행운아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욱 박사의 정치활동 이 분야에도 좋은 글들이 연구가 나와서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발전에 크게 기여했어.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야, 한국에 이런 사상을 가진 분이 있었네, 이런 비전을 가진 분이 있었네, 이렇게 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한마디 질문이 있어요.
예, 예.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백 박사님에 관한 말씀을 좀 동정을 하셨는데, 우리가 백 박사님 모시고 공부했을 때 내가 피부로 느끼고 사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미래를 밝히신 분은 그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는 항상 말씀을 질문 오면 그 즉시에서 그 해답을 하시는데 아주 명쾌하고 조금도 꾸밈이 없는 사실대로 그냥 말씀을 답변을 해주시거든. 즉답을 하시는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과거생에 네가 무엇을 말씀을 직접 그렇게 하신다고. 네가 과거 무엇하고 무슨 짓 하다 온 놈인 줄 아냐? 그러시거든.
네.
어떻게 알아 내가? 모르잖아. 그런데 알려주시는 거야. 너 이놈 네가 이러이런 짓 하고 온 놈이야 네가. 직접 그러신다고. 그거를 몇 번 내가 들었어. 그리고 또 아주 내가 참 이 말씀을 잘못 들으면은 뭐 선지자라고 좋게 얘기를 안 하고 무슨 점쟁이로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거든. 그냥 사실대로 본대로 지금 현실적으로 그냥 말씀을 해주시는데 내 과거를 전부 알고 계셔. 그냥 뭐 딴소리 할 수가 없어. 그 어른 앞에는. 너희 집 사람이 그놈이 무슨 짓 하다 온 놈인 줄 아니? 그러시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 다 알고 가시는. 다 알고 하시는 것을 왜 느꼈냐면 내가 살아보니까 알거든. 너한테 온 이유가 왜 왔는지를 아냐? 그러세요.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야. 그런데 생활하는데 그 모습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 어른이 내가 선지식이다 하는 얘기는 이미 알고 계신 거예요. 더 이상 무슨 그 어른한테 질문이라는 게 없어. 그냥 대놓고 말씀하셔. 이렇게 이렇게 유리알 보시듯. 이제 그런 어른이기 때문에 이 어른에 대해서 함부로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으되 내가 모르는 것은 전혀 상상을 할 수 없는 그 세계를 이미 알고 계신 어른이야. 그래서 나는 그 어른이 선지자다 이렇게 한마디로 아까 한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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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질의응답은 이제 종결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예, 예, 정이사님 말씀, 예.
제가 자꾸 마이크를 잡네. 제가 이렇게 토론을 해야 돼. 그러니까 모든 거를 학문이나 그런 게 토론이 굉장히 중요한 게 대화를 하면서 자꾸 생각이 나요. 그래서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우리 김한란 박사께서도 와 계시니까 독일에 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합니다.
그렇죠.
근데 백성욱 박사님이 그 칸트를 독일 가시기 전에도 아주 심취를 하셔가지고 칸트를 많이 연구를 하셨는데 사실은 정치에 관해서는 칸트와 그 백성욱 선생님의 그거를 연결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나중에 혹시 논문을 다시 할 때 그거를 좀 한번 찾아서 보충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좋죠. 예, 좋죠.
왜냐면
예, 자료만 있으면.
칸트에 이제 아시면은 3대 비판이 있었잖아요. 순수이성 비판, 실천이성 비판, 그리고 맨 나중에 쓴 게 판단력 비판인데, 판단력 비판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앞에 비판은 다 우리가 공식을 알면, 이제 수학 공식을 알면 수학 문제를 금방 풀잖아요. 또 법률을 알면은 판사를 할 수 있잖아요. 공식이 미리 있는 거예요. 그거는 쉬워. 근데 인생의 대부분은 몰라. 알 수가 없어요. 공식이 없기 때문에. 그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미적 판단.
음,
아름다운 것은 공식이 없잖아요. 내가 이게 아름다운지 아닌지. 그거는 바로 오랜 경험과에서 딱 보면 아름다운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런 판단을 한 것이 이제 칸트의 판단력 비판인데, 그 중에서는 이제 미적 판단, 취미 판단이 중요한데, 그것이 이제 정치 판단과 연결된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미술도 우리가 잘 모르지만은 보통 사람이 보면은 정치도 알 수가 없어. 정치도 이게 공식이 없어, 공식이. 딴 문제는 전부 공식이 있어서 이건 규정적 판단이라고 그래요. 다른 문제는 공식이 있는 규정적 판단인데, 미적 세계나 정치적 세계는 이거는 미리 공식이 없어. 그냥 주어진 거예요. 그걸 아는 것이 그게 바로 그 판단력 비판은 판단력이 이제 우수한 거죠. 그래서 공식이 없는 걸 아는 게 바로 이제 정치적 판단인데, 칸트를 이제 너무 공부하셨고 또 본인이 불교에서 막 불교도 좀 그런 점이 많으니까, 그래서 판단력 비판하고 백성욱 박사님의 정치적 판단하고를 연결시키는 것도 하나의 좋은 논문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그런 논문을 몇 개 가지고 있어요. 네, 생각이 나서 혹시 나중에 그 논문 보관하실 때 필요하시면 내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그래서 그게 상당히 우리가 백성욱 박사님의 정치를 얘기하면서 철학적 기반으로 칸트의 판단력 비판.
음. 그것도 연구 대상이고,
예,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나도 쓰고 싶어요.
공부를 좀 해야
나중에 한번 백성욱 박사님의 정치적 판단과 칸트의 판단력 비판 연계해서 한번 큰 이제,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 약간의 언급을 하면은 논문에 빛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쓰시죠. 쓰시면 좋겠. 언급에 언급하면 좋겠네요. 예, 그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렇게 반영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이상으로서 질의응답은 종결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발표하신 김강녕 교수님께 3분 이내에서 이렇게 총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호 회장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내가 너무 까불어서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또 하시라고 하니까 저는 드릴 말씀도 없어요. 제가 미천이 짧아서. 근데 또 참 오늘은 너무도 럭키 데이, 아주 행운의 날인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 좋은 그리고 또 제가 발표한 중에 여기 공간 같이 좋은 공간은 못 봤어요. 여기는 오면 꼭 무슨 총장실 같은, 예, 대학에 여기 총장님 계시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 분위기도 좋고 또 이 불교 또 기운 조계사의 그런 기운도 또 같이 받고 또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일당백 그러는데 일당백이 아니더라고요. 그 숫자를 칠 수도 없더라고요. 일당 천억도 될 수가 있고 무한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계신 분들은 그런 무한대급 그런 저명인사들인데 공자님 앞에 문자를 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느 분은 문자를 쓰려면 공자님 앞에 써야 그게 제대로 한 수라도 배우지, 응? 모르는 사람한테 아는 척하는 것은 그건 자기 잘난 척밖에 안 된다. 문자를 쓰려면 꼭 공자 앞에서 써라.
누가 거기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구나. 그래 오늘 사실 많이 배웠어요.
누가
사회 보는 법도 배웠고요.
아니,
또 토론하는 법도 <laughs> 배웠고 또 이렇게 그 깊은 지식을 갖고 경청하시는 또 온화한 모습으로 바라봐 주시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 이상 또 큰 법문, 큰 법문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느꼈고요. 총장님 오늘 너무 이사장님이 이 정도 해도 될까요? 사회자님
아이고, 예, 예.
발표가 마무리 소감 발표가 이 정도면 될지 아니면 뭐 감사하다는 말, 제가 이제 기도가 간단해졌어요. 전에는 항상 욕심으로 기도를 했는데요. 지금은 제일 빨리 시간이 없을 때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오거든요. 아, 그런데 그런 감사받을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야, 짧고도 너무 좋구나. 이제 그 미륵존 여래불이 됐든 부모님이 됐든 총장님이 됐든 뭐 우리 사회 보시는 우리 교수님이 됐든 감사합니다 하면은 그걸로 오늘 일어나서 마무리.
내가 집에 가서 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